오늘은 제가 절로 가 있네.
십 대 삼. 그러니까 후자는 부전승.
따라오시면 돼요. 따라오세요. 그대로 쓰시고 잡아주세요. 옆 가만히. 자, 벗으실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 간다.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송가인이여라! 어떻게 앞서 즐거운 무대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신부를 보더니 아주 눈이 커져가지고 우리 이쪽에 있는 어머니는 보고 싶었어! 소리 지르는데 화내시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오늘 즐거운 밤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유월 십이일 행주산성. 권율 장군이 이끄는 일만의 군단은 두려움을 이겨내고
공격하라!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나의 적은 총이 아니다. 나의 적은 부당함이다. 진정한 자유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위해 싸우는 것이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우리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간 많은 이들의 희생을 양분 삼아 자유라는 과실을 얻었습니다.